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정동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러브 정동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유희열은 정동원을 안테나에 데리기 위해 전속계약 100억원 지불하겠다. 계약 금액은 국민 MC 유재석과 비슷. 유희열은 왜 정동원에게 이런 편애를 줄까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유희열 작곡가이자 안테나 엔터테인먼트 창립자가 한 인터뷰에서 정동원을 언급했다. 현재 가장 유망한 젊은 가수가 누구냐는 질문에 유희열은 정동원을 꼽았다. 유희열은 정동원은 최고의 가수나 가장 인기 있는 가수는 아닐지 모르지만 나에게 그는 장래가 매우 유망한 가수다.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는 정동원은 트로트계일 뿐 아니라 국내 연예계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 또한 그는 중학교 2학년인데 앞으로 음악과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할 기회가 많다라고 했다. 유희열은 정동원을 자신이 세운 회사인 안테나뮤직에 데리기 위해 최대 100억 원의 전속계약으로 제안한 적이 있다고 밝혀 충격을 주기도 했다. 이 계약 금액은 안테나 엔터테인먼트가 아티스트 전속계약에 대해 제시한 최대 금액으로 국민 MC 유재석의 계약 금액과 거의 비슷하다. 그러나 정동원은 유희열의 제안을 거절했다. 그는 현 소속사인 쇼플레이를 계속하고 싶다고 말했다. 유희열도 앞으로 정동원과 작업해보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0월 6일 방송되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는 강원도 정선을 방문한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황윤성, 붐의 모습이 공개된다. 정동원의 체험학습을 위해 정선으로 떠난 멤버들은 스릴 넘치는 액티비티 도전, 노래버스에서 펼쳐지는 트로트 릴레이, 정선 대표 먹거리 먹방 등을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이날 뽕숭아학당은 TV조선과 계약이 종료된 임영웅과 김희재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한 후 진행된 첫 녹화다. TOP6 완전체가 출연하는 뽕숭아학당은 지난 9월 29일 방송이 마지막이었다. 하지만 제작진은 임영웅과 김희재의 작별 인사는커녕 두 사람의 하차 소식조차 제대로 전하지 않고 있어 눈길을 끈다. 앞서 뉴스에는 지난 9월 2일 TOP6의 뽕숭아학당 완전체 출연이 불발됐다고 단독 보도한 바 있다. TV조선과 계약 만료를 앞두고 출연진 간 조율이 되지 않았기 때문.
이에 대해 TV조선은 사실이 아니다며 강력 부인했으나 결국 이는 사실인 것으로 밝혀졌다. TV조선의 일단 부인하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서 TV조선은 사랑의 콜센터 종영설이 제기될 때도 여러 차례 사실이 아니다며 부인한 바 있다. 하지만 결국 사랑의 콜센터는 지난 8월 마지막 녹화를 진행하고 지난 9월 30일 방송을 끝으로 막을 내렸다. 임영웅과 김희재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뽕숭아 학당을 통해 시청자들과 만나온 고정 출연자다. 특히 임영웅은 지난 5월 첫 방송부터 뽕숭아 학당에 출연해온 원년 멤버. 김희재는 뽕숭아 학당 녹화를 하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을 만큼 몸을 바쳐 촬영에 임해왔다. 무엇보다 뽕숭아 학당 주시청자들이 TOP6의 팬들인 만큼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의다. 뉴스에는 뽕숭아 학당 측에 두 사람의 하차와 관련된 제작진의 공식 입장을 요구했으나 현재까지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다. 6일 방송을 앞두고 배포된 보도자료에서도 두 사람의 하차에 대한 내용은 찾아볼 수 없다. 특히 평소처럼 출연자들의 이름을 나열하는 대신 뽕멤버라고 표기, 이들의 하차 사실을 감추려는 모양새다. TV조선의 눈 가리고 아웅식 일처리에 팬들 역시 황당함을 드러내고 있다. 한편 미스터트롯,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TV조선의 계약은 지난 9월 11일 만료됐다. 이들은 원소속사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